최근 전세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함에 따라 전세를 대신해 월세를 선택하는 수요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올해 팔월 임대차 삼 법 시행 이 년차를 맞아 전세 대란이 올 것이란 우려가 있었지만 월세 거래가 전세 거래를 추월하는 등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오월 전월세 거래는 사십만 사천삼십육 건입니다. 이 가운데 월세 거래는 이십사만 삼백이십일 건으로 전체의 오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같은 기간 전세 거래량은 십육만 삼천칠백십오 건으로 전월세 거래 중 월세 비중이 전세 비중을 넘어선 것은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입니다. 수요자들이 월세로 집중되며 전세 매물도 쌓이고 있습니다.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사 일 기준 서울 전세 매물은 이만 팔천삼백십팔 건으로 전년 동기보다 팔천육십사 건 증가했습니다. 임대차 삼 법 시행 이후 전세 가격이 급등함과 동시에 최근 기준금리 인상도 지속되고 있어 수요자들이 월세로 집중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.
어, 전세를 활용했을 때 전세 관련돼서 대출을 활용하면은 뭐 대출에 대한 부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어, 월세를 선택하는 그런 뭐 임차인들이 많아졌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올해 팔월 계약갱신 청구권을 모두 소진한 매물이 시장에 풀리게 될 경우 전세 가격 상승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돼 월세 수요 증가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뉴스토마토 김현진입니다.